와, 트리다 트리. 자연 트리야. 귀엽죠. 은정이랑 짜잔. 눈사람과 눈오리 만들러 왔어. 외로이 트리 잘 있니?
하찮은데 귀엽다.
그치, 뭔가.
학교 앞 tteokbokki 맛이야. 진짜?
진짜 너무
tteokbokki는 또 이걸 찍어 먹어줘야지.
카메라로 보니까 멍 있네.
있어.
신발끈 잘 묶으라고.
<laughs> 아, 이제 1월부터는 자제해야지. 내가 1월부터 얘네한테 나만 한다 그랬어.
아, 1월부터 나 다이어트 하자.
나도. 응.
살 너무 안 쪄.
어, 맛있겠다.
내 눈이 왔네.
<laughs> 많이 달아야 되거든.
설탕 네 번째.
어. 김재호 그 소개팅
뭐야?
맛있지?
조금 먹으니까 맛있다.
난 요새 홍진경 왜 이렇게 웃기냐?
아, 이거 사야 되겠다. 왜?
대박 사건. 우와, 우와.
친구네 친오빠가 여기 엄청 맛있다고.
진짜 맛있다고 한번 가보라고 저한테 계속 그래가지고.
왜 너네 근데 저희 올 때마다 딴 거 먹어.
네. 하는 게
와, 진짜 맛있어. 국물 먹어.
이거 어디 가서 봐야 되지?
초조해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너 그거 맞게 시켰어. 내가 톡적으로 검색해.
깜짝 놀랐어. 원본은
야, 이게 졸이니까 더 맛있네.
존맛탱이야.
어.
서무 업무도 직접 팀장님이 하세요.
오빠 인정? 다음에 만나면 말해줘야 돼.
요리도.
너 껍질 안 먹어?
안 먹어.
날 좋아해도
어?
아, 그러니까 강등시켜줘야지.
나 껍질 좋아하더라.
아, 진짜 안 먹어. 나 다 벗겨 먹어.
왜? 존맛탱이지. 근데 너랑 진짜 찰떡궁합이구나.
하면 되잖아.
최고네, 너랑.
존맛탱이지.
탄수화물 먹어야지.
은기로가 약간은
이게 맛있으니까 무조건 먹어야지.
미쳤지.
오빠 인정?
부천? 아니, 공부를 간다고.
그치? 25일에? 사장님 25일에 쉬시죠?
근데 거기는 또 평가받나 보다.
25일에 쉬시죠?
여기가 막혀.